퇴직 후 반년이 다 되어가는데 자유롭고 행복하면서 즐겁기만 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요즘 공허하기만 하고 마음이 심란해서 참 힘드네. 은퇴갓생 인사드립니다. 퇴직한지 벌써 반년이 되어가는 요즘 왠지 공허함이 밀려와서 참 힘드네요. 늘 자유롭고 행복하면서 즐거울 줄 알았는데 저희 큰 착각이었나 봅니다. 그래서 제가 겪은 체험과 그 해결책 6가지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아내와의 갈등이 있습니다. 퇴직 후 아내는 누구네 남편은 퇴직하고 안 놀고 계속 일을 하고 취업교육도 받는다는 등 잔소리를 들었는데 제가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되었지요. 아니, 30여 년간 일하고 퇴직해서 기껏해야 6개월 정도 쉬는데 뭘 그렇게 잔소리를 하냐고 하면서 답답하면 당신이 파트타임 일자리라도 해보던지 하면서 언성을 높였습니다. 가장으로서 무책임하다고 하면서 아내는 말도 섞기 싫다고 하면서 화를 내더군요. 그 이후 며칠 동안 저랑 말도 안 하고 침묵 속에 우리 부부는 긴장된 상황이 계속되어 제가 먼저 사과를 하고 풀었는데 너무 힘든 과정이었고 앞으로도 갈등이 있을 것에 대한 걱정이 많이 생깁니다. 그렇다고 보따리 싸가지고 독립하는 것은 현명한 방법은 아니겠죠. 현직에 있을 때는 제가 일을 하였기 때문에 아내와 부딪힐 일이 거의 없었는데 이제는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절실히 깨닫게 되어 최대한 아내의 입장에서 배려하고 포용하는 자세를 유지하며 부부간 갈등 요인이 안 생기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 둘째는 과거에 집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퇴직한 선배님들이 현직에서의 마인드나 습관을 빨리 없애면서 적응해야 한다고 하시는데 저는 잠을 자다가 근무했던 직원들과 사무실에서 함께 일하는 꿈도 자주 꾸게 되고 오래간만에 후배 직원을 만나게 되면 제가 현직에 있는 것처럼 행동하면서 착각에 빠지게도 됩니다. 그러면서 근무했을 때가 봄날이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과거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퇴직 후 미래의 삶과 새로운 인간관계 형성을 위한 인생 2막을 준비하는 자세로 임하려고 합니다. 셋째는 공허한 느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가족들이 다 나가고 혼자 있을 때 왠지 모를 공허함이 찾아오는데 그것은 30여 년간 일을 하다가 갑자기 시간이 많아지면서 뭘 할지 목표가 사라져서 그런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퇴직은 새로운 시작이다라는 자세로 공허함을 극복할 수 있는 다양한 취미나 활동을 통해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자신만의 목표를 설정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넷째, 할 일이 없으니 건강이 나빠지는 것입니다. 일을 하지 않으면 그동안 직장생활이 만들어줬던 구조와 압박이 사라집니다. 이로 인해 신체적, 정신적으로 느꼈던 긴장감이 사라지고 결과적으로 급격한 노화를 불러오는데 자유라는 달콤한 유혹에 빠져 할 일을 잃어버리면 사람은 더욱 나태해지고 무기력하게 되면서 머릿속은 텅 비게 되고 더 이상 일에 대한 생각조차 하기 싫어지는 상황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퇴직한 선배들을 지켜봤을 때 일을 하시는 분들은 생기가 있고 대화도 원활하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은 왠지 나이도 더 먹은 것처럼 보이고 자신감이 없어 보였던 그 느낌이 요즘 퇴직 후 일을 하지 않고 지내는 저희 모습에서 나타남을 깨닫게 됩니다.
다섯째, 현직에서 맺었던 인간관계가 단절되는 기분입니다. 현직에서는 식사, 술자리, 취미, 운동 등 함께했던 동료 직원들이 거의 연락이 없는데 괜히 서운하게 느껴지고 왜 나를 찾지 않지 하면서 한숨을 쉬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나의 존재감이 사라지는 기분이랄까요? 내가 과거에 근무하면서 처세를 잘못했나? 아니면 무슨 실수라도 있었는지 등 별의별 상상을 하게 됩니다. 퇴직한 선배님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라고 조언을 하시면서 과거의 인간관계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현재 상황에 맞게 인연을 맺어가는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현명하다고 하셨습니다. 요즘 퇴직자들과의 모임에 자주 나가고 있으면서 운동도 함께 하고 지내고 직원들이 새로운 모임에도 참여하면서 유익하게 인간관계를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여섯째, 경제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 퇴직을 하면서 저는 일정 금액으로 생활을 해보겠다고 다짐을 하면서 가계부를 작성해 봤는데 생각한 것보다 더 초과된 것을 확인한 바 월급을 받을 때의 씀씀이를 줄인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로연수 기간 중 교육을 받을 때 소일거리라도 만들어서 수입이 창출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향후 노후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했던 강의 내용이 저에겐 길잡이가 되었다고 느껴지면서 또 유튜브에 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을 그만두는 것이 곧 행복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간을 보내면 사람은 정신적, 육체적으로 빠르게 쇠퇴하게 됩니다. 지속적으로 목표를 세우고 새로운 도전 속에서 성취감을 느끼는 활동을 이어가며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 삶의 의미를 찾아야만 건강하고 활력 있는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기력함에서 벗어나 활력을 유지하는 삶이야말로 노후를 윤택하게 하는 길잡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활력이 넘치는 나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